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한솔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거는요, 육 개월 만에 돌아온 한솔, 과연 매드시티 지금도 잘할까? 네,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매드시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죄수밖에 없고 범죄자가 없으니까 제가 최초의 범죄자가 돼야겠죠? 일단은 항상 플레이 패턴 똑같죠 뭐. 그래서 총 하나 짚고 총 하나 짚고 무빙 치다가 살짝 C 누르고 샷건 들고 빠사 빠 빠사 어? 어딜 깝치 어딜 깝치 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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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쳐 자식들이 말이야. 그리고 이제 히어로 왔어요. 히어로는 참교육을 해줘야 돼요. 세트죠? 늦어졌죠? 엥 엥 귀여워요. 카드키 나올 때까지 파밍을 좀 해볼게요. 또 왔지 또 왔지 또 왔지 또 왔지. 막 잡고 싶어 난리가 났지 그냥. 이 자식 이 자식이 말이야. 이, 어어 야, 얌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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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지 마 임마. 어 잠깐만 나가. 저, 저, 저. 아 이거 함정 아니야 이거? 이게 맞나 싶지만 일단 맞는 걸로 합시다. Nice keycard 됐어요 이제. 그다음에 이제 탈출을 해서 밑에 거슬리는 문구가 안 뜨게끔 해야겠어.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좀 씁쓸하네요. 예전에 막 들어오기만 해도 와 한솔이다 한솔! 뭐? 한솔! 이랬는데 요즘은 좀 예, 그런 점이 없네요. 요즘 동료 로블록스 유튜버들은 잘 지내고 있으려는지 모르겠네요. 저랑 좀 친분이 있었던 유튜버들은 한번 보면 댓글 남겨줘요. 궁금하니까. 근데 여기도 달라진 게 없어. 아니, 이 매드시티는 참 업데이트를 안 해. 너네가 이 매드시티가 왜 망했는 줄 알아? 바로 업데이트를 안 해서입니다. 이거 뭐야? Nerf Ray? On the Nerf Ray virtual item take this item? 뭐야 이거? 뭐가 새로운 게 생겼나 보네요? 근데 뭐 딱히 갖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. 막 새로운 사기차 이런 것도 아직 나온 건 없는 것 같고. 오, 뭐 생겼다. 아, 여기도 공사를 하고 있네. 일단 똑같은 매드시티를 해도 지금 확실히 상황이 다르죠? 예전에는 막 이렇게 타고 있으면 나이트 호크 날아와가지고 막 미사일 쏴주고 막 했었는데, 일로와. 음, 야무지 이거 의도치 않은 인성질 한번 해볼까요? M 누르고 emote 눌러서 빠빠빠빠. 어, 뭐야 소리 안 나. 뭐야? 일로 오세요. 어딜 도망가려고. 어, 이거 적혀있다. 근데 안 보여. Whatever this is, 이게 무엇이든 어, 수많은 힘을 모으고 있고 Power onto Mad City. 이게 뭐라 그런 거야? How 비엔지가 뭐야? 비엔지. 어? 크레이지 아케이드 비엔지? 여기 있는 이벤트 구역에는 뭐 그냥 거품만 가득 껴있고요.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죽으려나? 아 뭐야 이거? 차고랑. 오 빨려 들어간다. 아이 그거네, 에그섬 그거네. 이쪽에 있는 그 성이랑 뭐 나무 같은 거 뿌리째 뽑혀있고 뭔가 저 가운데 길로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이럴 때를 대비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. 제가 옛날에 이제 이거 봐. 우와 왜 왜 왜 왜, 지금 투명벽 막혀있죠? 근데 여러분들, 우리는 투명벽을 뚫 수 있는 그 방법을 알고 있어요. 아직 버그가 막히지 않았다면, 이 투명벽이 다른 평범한 벽이 아닌 건물의 벽처럼 생겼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스코트로. <laughs> 자, 지금 벽 부딪히죠? 하나 둘 점프! 아이고 막혔네. 여긴 안 되는 것 같고, 그럼 저 성이나 한번 뚫어봅시다. 네, 이 상태에서 밀착을 해줘요. 약간 이런 데다가 점프! 아이고 짧다. 그러면 아래로 들어가서 위로 나오는 방법으로 해봅시다. 와! 아, 여러분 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. 해커 소리 나왔죠? 이제 이런 친구한테 뭐라 그래야 돼요? 해커한 친구한테? 음, Thanks. 뭐야? 뭐야, 한영 변, 한영 전환이 안 돼. 일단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 가볼게요. 역시 버그는 여전하고요. 이 성 쪽으로 가면 내부에 아무것도 없게 생겼는데 이 안에도 뭐가 없어요. 자, 로블록스 다양한 게임 괜찮은 거 나오면 이제 복귀를 사실 조금 각을 잡아보려 했는데 아직까지 제 마음에 그렇게 드는 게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어, 네, 언젠간 돌아올 테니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주시고요. 언제 다시 영상을 올릴지 여러분들한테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. 그래도 확실한 거는 완전 접지는 않... 어쨌든 예, 쟤까지만 잡고 끝내겠습니다. 나이스! <laughs>